네, 안녕하세요. 놀이치료사 유은입니다. 네, 우리 오늘은 인지행동 치료 기법 중에 하나로 생각, 감정, 행동 관찰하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담자를 만나게 될 텐데 그 내담자들이 많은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내담자가 하시는 많은 생각들은 사실이 아니다라고 느끼게 해주는 것들이 되게 중요합니다. 물론 그 상황에 대해서 사실적인 묘사를 가능할 수 있지만 우리의 여러 정서 상태에 영향을 주인, 주는 요인은 그 상황들을 자기만의 주관적인 의미를 부여해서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생각은 사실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희가 해줄 수 있는 거는 내담자 자신의 생각과 감정, 행동들을 관찰하게끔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좀 시각화해서 기록하도록 도움을 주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감정을 어떻게 인식하고 정해진 회계 안에서 어, 내담자의 정서를 어떻게 자각하고 표현할지가 되게 중요하고요. 회기 내담자의 정서를 자각하고 표현하게 해서 정서적인 각성을 높이는 겁니다. 각성 알죠? 깨어있는 상태. 정서적인 나의 느낌들을 잘 캐치할 수 있는 각성 상태를 높이게 해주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암묵적으로 주어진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정서적인 각성이 높여져서 그게 어떤 의미를 얻게 되는지를 다룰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주의할 점이 있죠. 우리가 행동을 관찰하게 될 때 그 상황, 어떤 행동이 나타난지를 관찰해야 되는 것뿐만 아니라 행동하고 싶지만 하지 못했던 행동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것을 살펴보는 겁니다. 하고 싶지만 하지 못했던 행동들을 살펴보는 것도 필요하겠습니다. 이렇듯이 결국에는 자기 모니터링 하는 것이 중요해요. 셀프 모니터링이라고 하죠. 자기 모니터링을 하기 위해서 상담사는 가이드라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기 모니터링은 내담자가 자신의 생각, 감정, 행동을 꾸준히 관찰하고 기록할 수 있는 거예요. 예, 다이어트를 한다고 보면은 그날 먹었던 음식들을 다이어리에 적잖아요. 그런 것들처럼 시각화, 시각적인 기억력을 촉진하기 위해서 내가 아, 이전에 했던 경험들을 스스로 자각하고 모니터링하기 위해서 하는 것처럼 어떤 상황에서 어떤 감정이 늘었는지도 자기 모니터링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우리가 어떻게 얘기해 줘야 돼요? 내담자에게 자기 모니터링이 왜 필요한지부터 설명해 줘야 되겠죠. 상담사 선생님을 통해서 자기 모니터를 해야 되는 것은 이제 알았어요. 그러면 내담자의 수준에 맞게 자기 모니터를 시작해서 점점 점점 횟수나 강도를 늘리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어떤 스마트 매체 앱 같은 것들을 활용을 해도 되고, 다이어리나 아니면 뭔가 기록하거나 자기 행동을 뭐 계획했던 계획표라든지 이런 것들을 자가 점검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 결과에 상관없이 언제나 얻는 것이 있도록 과제를 설정하셔야 돼요. 이렇게는 좋고 나쁨이 있는 것보다는 이런 과제는 과제를 하는 것조차 결과에 상관없이 하는 그 도전에 엄청나게 얻는 것이 많이 있다라고 이야기해 주는 것들이 필요해요. 어, 만약에 잃어버렸을 때는 자기 모니터링을 하는데 방해물이 무엇인지, 방해물을 어떻게 다룰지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다음에 네 번째로 상담한 이후에 자기 모니터를 해왔잖아요. 자기 모니터링을 해서 나온 내용들을 검토하는 과정들이 필요합니다. 자기 모니터링하는 것들을 숙제로 내줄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다음번에 회기에서는 첫 시작에 꼭 다뤄주셔야 됩니다. 그 피드백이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상담사는 과제를 해온 것에 대해서 어떻게 해줄까요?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내담자에게 자기 모니터링한 결과 어떤 점을 새롭게 발견하게 되었는지를 꼭 물어봐요. 그거를 통해서 무엇을 배웠는지도 같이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사고를 관찰하기 해볼게요. 내담자의 생각을 관찰하는 것은 내담자의 문제 행동을 이해하는데 매우 중요한 열쇠입니다. 이것은 어떤 문제 행동과도 관련이 있어요. 생각을 파악하는 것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상황을 어떻게 인식하고 표현하는지를 우리는 잘 관찰을 해야 돼요. 그래서 내담자의 문제 이해하는 데 가장 중요한 열쇠이기 때문에 그 문제 행동과 관련된 생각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자, 그 생각 안에는 여러의 사고의 패턴들이 나오게 돼요. 첫 번째로는 자동적인 사고가 있습니다. 특정 상황이 있을 때 마음속에 자동적으로 불수의적으로 떠오르는 사고예요. 자동적으로 떠오르는 사고. 나의 의식과는 상관없이 불현듯이 그냥 갑자기 떠오르는 생각들이 또 있어요. 자동적 사고라고 하고요. 그 다음 역기능적 가정 중간신념이라고 해요. 이거는 다양한 환경이나 상황에서 적용되는 삶의 규칙과 과정이에요. 만일 뭐뭐하면 뭐뭐 할 것이다. 조금이라도 실수하면 차라리 하지 말, 않으리 라고 했던 자기만의 중요한 신념이 되겠죠. 그 다음 여기에서 핵심 신념과 스키마라고 해요. 스키마라고 하는 것은 아주 큰 인지 구조의 틀이잖아요. 그죠? 가장 큰 형태이고 그것보다 좀 작은 게 핵심 신념이에요. 이것은 전반적이고 추상적인 생각이에요. 이거는 가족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아요. 기질이나 어린 시절의 경험에 의해서 형성된 거예요. 나는 무능해. 사람들은 날 좋아하지 않아. 라고 하는 거고요. 아까 말했던 스키마는 자기나 타인에 대한 핵심 신념 플러스 기억 플러스 감정 플러스 신체 감각 플러스 행동 경향성까지 그 사람의 전반적인 인지 구조의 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듯이 스키마는 되게 복잡한 구조이고 자신의 경험과 다양한 정보를 나름의 방식으로 이해하고 처리하는 참조의 틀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자동적 사고를 우리가 먼저 다루는 것이 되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거는 나의 의식과는 다르게 갑작스럽게 불현듯이 떠오르는 생각들이에요. 내가 어떻게 브레이크 걸 새 없이. 그러면 아, 나도 모르게 자동적 사고가 일어났구나 라고 알아차리는 것이 중요한 이점이 되겠죠. 자동적 사고를 먼저 다루는 것의 좋은 점, 이점은 뭐가 있을까? 그러면 즉각적이고 자동적이기 때문에 이거 먼저 다룰 수 있어요. 드러나요. 깊게 파지 않아도 잠깐만 관찰만 해도 파악이 되고, 특정 상황에서 이제 일어나기 때문에 어떤 특정 상황에 놓여졌을 때 이 자동적 사고가 드러났을 때를 이슈로 잡아서 상담을 진행할 수 있고, 수정이 보다 용이하기 때문에 자동적 사고를 먼저 다루는 것이 중요해요. 우리가 핵심 신념, 스키마 이거를 뒤바꾸기에는 너무 어려워요. 왜냐하면 그동안 견고하게 형성되었던 틀이기 때문에. 근데 자동적 사고는 그나마 수정이 좀 보완이 가능하기 때문에 인지행동 치료상에서는 다뤄야 돼요. 그러면 자동적 사고를 어떻게 알아낼 수 있을까요? 찾아내는 방법을 좀 생각해 봐야 돼요. 자동적 사고를 찾아내는 방법은 어떤 상황, 이미지에 대해 이제 질문하는 거예요. 그 상황에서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그 상황에서 어떤 뭐 감정이 드셨어요? 라고 이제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특정 상황을 설정해서 질문하는 방법. 두 번째는 아주 자세히 이야기하도록 하는 거예요. 마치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처럼 슬로우 모션처럼 그런 일 중에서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자세히 설명해 주시겠어요? 눈 감고 묘사 한번 해보세요. 눈을 감으면은 그 장면들을 연상하게 되잖아요. 상상하게 되잖아요. 슬로우 비디오처럼 해보는 방법들이 있고, 그다음 생략한 부분을 완성하도록 할 수 있어요. 다음에 어떤 말이 올 수 있을까요?
라고 할 수 있죠. 뒷부분을 이제 추측하게끔 해보는 거. 질문의 형태로 나온 자동적 사고를 평서문의 형태로 바꾸도록 하는 거. 질문을 평서문으로 바꾸게끔 하는 것이 또 하나의 방법이에요. 대부분 의문문에 부정적으로 답하는 것이 실제 자동적 사고일 가능성이 있어요. 내가 잘할 수 있을까? 라고 하는 건 어떤 의미가 대, 내포가 되어 있어요? 내가 잘 못할 것 같아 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보통 의문문의 형태는 주로 내담자의 높은 불안 수준을 반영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미묘한 감정의 변화를 사-, 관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떠오르는 생각을 말해보도록 하게 할 수 있고요. 그 다음 상담사, 상담자가 내담자의 자동적 사고를 추측해서 물어보게끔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여섯 가지의 방법으로 자동적 사고를 찾아냈어요. 이 자동적 사고를 기록을 한번 해봐야 되잖아요. 어, 그래서 자동적 사고 기록지라고 있어요. 처음에는 주로 상황, 감정, 자동적 사고 세 칸만 활용해서 적어보는 거예요. 처음부터 칸수가 너무 많이 있으면 부담감에 어렵게 느껴지잖아요. 그러면 과제 수행에 실패를 할 가능성이 있어요. 우리가 과제를 내주는 이유는 한번 상담 장면에서 했던 것들을 연습하라고 하는 차원이죠. 근데 그 연습 문제가 너무 어려우면 시도조차 안 하고 회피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 차원이에요. 그래서 익숙하게 되면 대안적인 생각, 사고를 적어보고 그 결과에 따라서 어떤 결과를 얻었는지를 적어보게 할 수 있어요. 사고 기록지를 다 다루고 난 뒤에 어, 이것을 통해 무엇을 알게 되었, 알게 되었죠? 라고 물어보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많이 아는 거 기분 목록, 감정 단어를 고르게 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에 감정 단어라고 치면은 감정 단어와 관련된 리스트가 되게 많이 나와요. 그것들을 프린트하고 나서 고르게끔 하거나 거기 나와 있지 않고 나만의 독특한 감정 단어가 생각이 난다면 그걸 적어볼 수도 있겠죠. 이렇게 사고 기록지를 활용해가지고 적어보기 활동해볼 수 있고요. 자동적 사고 찾아내는 그 요령은 첫 번째로는 강하게 일으키는 일에 대한 자동적인 사고를 찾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떤 상황에서 내가 발표를 잘 못하네. 발표를 하게 되는 순간일 때 뭔가 어, 난 잘 못할 거야. 강한 반응이 일으키는 일에 자동적인 사고를 찾는 것이 필요해요. 예를 들어서 발표를 하게 될 텐데 그때 발표 불안이 있거나 발표 공포증 뭐 이제 남 앞에서 이야기하는 게 어려운 사회공포증, 예, 이런 증상들을 불러일으키시는 분들은 그 순간에 강하게 불러일으키는 자동적인 사고가 있을 거예요. 어, 내가 말을 더듬을 거야. 아, 나는 실수할 거야. 나 못할 거야. 라고 생각이 들겠죠. 그래서 그런 상황들을 찾아내는 것이 필요하고요. 하향식 질문을 토-, 사용해서 그 밑에 어떤 개인적인 의미를 부여하는지를 체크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중에서 무엇이 최악인가? 상향식 질문은 무엇이 최선인가 하잖아요. 그래서 무엇이 최악인가? 그래서 최악부터 이제 X 표시 하는 거죠. 그러면서 언어화를 통해서 나를 좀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모습을 기를 수 있어요. 신체 감각과 관련된 생각을 알아볼 수 있어요. 속이 쓰리다, 머리가 무겁다 등과 관련돼서 나의 감각이 지금 어떤지, 긴장할 때 어깨가 뭉쳐져 있다든지 이런 부분, 우리의 마음들은, 정서는 신체 감각과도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신체 감각과 관련된 생각을 알아보는 것들도 필요하겠습니다. 상세하게 말하기 어려울 경우에는 심상, 어떤 이미지를 활용을 해서 나눠볼 수 있어요. 현재 일어난 것처럼 누가 거기 있었나요? 사람들은 어땠나요? 그 후 사건이 다시 일어나게 된다면 일어났을 당시 생각과 감정을 떠올려 보게끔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감정을 관찰하는 거예요. 감정은 정서라고도 같은 말을 하죠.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알려주고 우선순위를 설정하는 것, 특정한 행동을 조직화하는 기술들이 말합니다. 감정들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그 감정을 잘 이해하고 조절하는 방법들을 배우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순간 불러일으키는 감정들은 없앨 수가 없어요. 다 느끼게 돼요. 하지만 이것들을 어떻게 잘 조절하고 해소할까가 되게 중요한 몫이에요. 그러면 내담자가 어떤 감정들이 올라왔을 때 그 감정들을 나눠볼 수 있어요. 언제, 어떻게 이 감정들을 언제 다룰지, 언제 더 심도 있게 얘기를 나눌지, 어떻게 다룰지 나눠볼 수 있어요. 내담자가 특정 상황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자발적으로 감정이 이제 복받쳐 오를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일 차적인 정서와 이 차적인 정서가 혼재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 구분하셔야 돼요. 일 차적인 정서는 개인의 어떤 특정 상황에서 실제로 경험했던 직접적인 반영, 직접 내가 반영이 돼서 이제 경험한 것들, 허전한 취약함이죠. 내가 조-, 아꼈던 물건을 잃어버렸을 때 어, 허전함, 화가 남, 이런 것들이 일 차적인 정서가 되겠어요. 이 차적인 정서는 그건 뭐죠? 일 차적인 정서에 대한 반응, 나타나는 정서. 허전해서, 잃어버려서, 화나서, 그래서 나는 우울해. 내가 소중한 게 없어져서 라고 하는 거예요. 우울감이 이차적인 정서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매우 중요한 주제들을 이야기하는데 감정이 따라오지 않고 밋밋하게 이제 표현하게 될 때 관련된 감정에 대해서 재경험을 하게끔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상황을 구체적으로 말하게 할 수 있어요. 마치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처럼 말해보게 해주세요 라고 요청드릴 수 있고, 내담자의 말에 공감적으로 반응하는 거예요. 내담자의 내적 경험들을 이해하려는 상담자의 지속적인 시도예요. 우리가 공감하는 것은 그 사람을 뭐 동조하려는 것이기보다는 상담사가 내담자의 그 결, 경험에 들어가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이해가려고 하는 시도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줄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신체 감각에 주의를 기울여 보는 거예요. 어떤 기분을 느꼈는지 잘 못하게 모르겠다라고 하는 경우에 신체 감각에 주의를 기울여 보게끔 하는 거예요. 목 뒤가 뻐근하다, 가슴이 조여온다, 심장이 막 빨리 뛴다. 내담자가 상담 중에 보이는 감정의 변화에 좀 주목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감정을 이제 따라가 주시고, 감정에 대해서 이름도 같이 명명화도 해주시고, 감정을 인식시키게도 해주시고, 감정을 표현하게끔도 해주시고, 감정도 반영하게끔 해주시는 것들이 감정을 관찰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하면 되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정서를 회피하게 만드는 도식이나 신념을 다룰 수 있어요. 정서를 회피하게 만드는 그 순간에 비슷한 감정들이나 회피하게 만드는 그 패턴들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되게 표현하는 감정들을 체크해 볼 수 있죠. 만약에 인지행동 치료에서 정서 부분을 조금 더 강화시킨다고 한다면 핵심 감정을 파악을 하겠죠. 네. 큰 틀에서 세 번째로 관찰하기에 보면은 행동 관찰하기는 개인이 상황을 어떻게 해석하고 평가하느냐에 따라 정서가 증폭되기도 하고 약화가 되기도 해요. 그래서 사람마다 정서가 유발되는 특정한 행동을 반복을 해요. 행동 경향성이에요. 특정 행동을 반복해요. 우리도 특정한 사고의 패턴 흐름들이 반복이 되기도 하죠. 행동 경향성이라고 해요.
그 행동 경향성을 파악해야 돼요. 반사회적인 행동, 언어적, 비언어적 공격 행동과 같은 자기 패배적이고 파괴적인 행동이 있는지 살피는 거예요. 이건 굉장히 자기한테 부정적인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자기 패배적이고 파괴적인 행동이 있는지 살펴보는 거 중요하고, 고통스러운 감정이나 생각, 기억, 상황 등을 피하기 위해서 회피하는 행동도 주목하셔야 돼요. 시도를 하나가 회피하는지 아니면 자포자기하는 모습들이 많이 있는지, 회피의 경향성이 있는지를 주목하셔야 돼요. 회피 행동은 단기적으로 불안과 고통을 감소시킬 수 있죠. 하지만 장기적으로 볼 때는 부정적인 정서를 증가시키게 되고 적응을 방해하게 됩니다. 그래서 회피가 계속이 되면 계속 악순환이 되는 거예요. 결국에는 우리가 생각, 감정, 행동을 관찰하기 위한 것은 자신의 역기능적인 행동 경향성을 파악하는 것, 감정에 압도되어 이끄는 대로 행동하지 않고 어떤 대안 행동을 찾고 연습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게 됩니다. 이렇게 어, 생각, 감정, 행동을 관찰하는 과정들을 통해서 이제 인지치료 방법들을 적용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놀이치료사 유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